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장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우영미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코스피 3000을 넘긴 결정적 이유, 그리고 코스피 5000을 만들겠다는 정부의 다음 개혁 카드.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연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키워드부터 바로 보시죠. 상법 개정안 통과, 삼천피 시대 개막, 다음 개혁, 배당소득 분리과세, 자사주 소각 의무화. 상법 개정, 왜 이렇게 강한 반응 나왔을까? 7월 3일 국회에서 상법 개정안이 통과되자마자 코스피는 3116포인트까지 치솟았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무려 14% 상승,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죠. 이번 상법 개정의 핵심은 주주중심 경영 전환입니다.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회사에서 주주로 확대, 감사위원 3% 룰로 대주주 의결권 제한, 소액주주 보호가 되겠죠. 결국 이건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원하던 지배구조 투명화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디스카운트가 끝났다라는 평가가 나왔고 JP모간, 골드만삭스, UBS가 줄줄이 한국 증시를 낙관론으로 돌아섰습니다. 코스피 5000 시대를 여는 다음 개혁은? 그럼 다음은 뭘까요? 정부와 시장이 동시에 보고 있는 두 가지 제도 개혁입니다. 첫 번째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도입입니다. 현재는 배당소득이 종합과세 대상입니다. 2천만 원 넘으면 최대 세율이 49.5%, 이러니 상장사들은 배당을 꺼리고 대주주들도 주주 환원에 소극적이었죠. 이제는 배당 성향 35% 이상 기업에 대해서 15.4에서 27.5% 수준의 분리과세를 적용하자는 흐름입니다. 성과 연동형 구조라서 세수도 늘고 배당도 늘어나는 구조죠. 두 번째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입니다. 자사주는 본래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수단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분할 시 신주 배정용, 계열사 부당 지원용으로 악용되며 논란이 많습니다. 정부는 원칙적으로 자사주는 소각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유통 주식수 감소, EPS 증가, 배당 확대, 결과적으로 주주에게 실질적인 이익이 돌아가는 구조가 만들어지죠. 이 모든 제도 변화, 결국 어디로 가는가? 이제 시장은 하나의 키워드에 집중합니다. MSCI 선진국 지수 편입, 지배구조 개선, 배당 투명성, 자사주 소각. 이 모든 조건은 MSCI가 요구하는 선진시장 요건과 직결됩니다. 하나금융, 현대차증권, KB증권도 말합니다. 이제 한국은 선진지수 편입에 진심이다. 선진지수 편입되면 글로벌 패시브 자금 수십조 원이 국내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고 코스피는 단발성 급등이 아니라 구조적 재평가 사이클에 진입하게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상법 개정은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배당개혁과 자사주 소각이라는 투자자 신뢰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오천피입니다. 코스피 5000포인트는 꿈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이제 시장이 묻습니다. 다음 개혁은 무엇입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